자, 앞부분에서는 우리 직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을 만들었습니다. A제곱 플러스 A제곱 밑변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높이의 제곱을 했더니 빗변의 제곱이 딱 떨어지더라. 이거죠. 그럼 이제 요걸 통해서 그러면 둔각삼각형은 어떻게 될까? 얘들 관계가. 보세요. 아까 직각에 비교해서 A하고 B하고 길이가 똑같다 하고 친다면 C가 어떻게 되니? C가 둔각이니까 더 길어졌지. 그치? 그러니까 둔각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하고 C의 제곱을 비교했을 때 직각은 똑같은 거였잖아. 근데 둔각은 더 길어졌단 말이야. 가장 긴 변이. 그럼 얘가 더 크지? 크지? 크면 뭐가 되는 거야? 얘는 둔각삼각형. 예각으로 돌아갑시다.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, C의 제곱이 똑같으면 얘는 직각이고요. 예각 삼각형을 보니까 얘 각이 작으니까 얘들이 서로 모이면서 가장 긴 변이 줄어들었잖아. 그러면 누가 더 크겠니? 그렇지. 작은 두 개의 합이 더 크다고. 이렇게 되면 예각이 되는 거야. 알겠지? 자, 한번 어떤 삼각형인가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두 개를 제곱을 시키세요. 그러면 4 플러스 9지. 가장 긴 거를 제곱을 시켜. 16이지. 그러면 요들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같은지 어쩐지 몰라. 그래서 여기는 13이고 얘는 16인데 어라? 요쪽이 더 기네. 그치? 가장 긴 변이 길다고. 그러면 얘는 무슨 삼각형? 둔각 삼각형 이렇게 된다고. 그래서 너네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c의 제곱 요 상태에서 누구 입장에서 생각하냐면 c 입장에서만 생각하세요. C가 a제곱과 b제곱하고 같아. 그러면 뭐가 된다? 직각이 된다. C의 제곱이 a제곱하고 b제곱에 비해서 얘가 더 커. 그러면 마치 각이 커지는 거랑 똑같아. 실제로 얘가 나중에 사인 코사인 배우면 얘가 사인하고 얘가 길이가 길어집니다. 각이 커지면 그 마주보고 있는 길이가 길어져요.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? 둔각 삼각형이 되는 거지. 그치? 각이 크단 얘기야. A제곱하고 B제곱하고 C제곱 비교했을 때 얘들이 더 커. 그럼 이거 뭐지? C 입장에서만 생각하라고. 더 큰 거 말고 C가 더 작아. 그럼 뭐 각도 작아. 그래서 예각 삼각형이다 라고 외워둡니다. 같으면 직각, C가 크면 C의 제곱이 크면 둔각, C의 제곱이 작으면 예각. 항상 C 입장에서 생각해서 문제 풀어줍니다. 알겠죠? 아무거나 하나 풀어볼까요? 8번 한번 해볼게. 8, 8에 64.
100 두 개 더해. 이거와 이거의 12의 제곱 144, 가장 긴 거의 제곱 비교해보니까 164, 144. 어라, C의 제곱이 더 작네. 그치? 작으니까 얘는 무슨 삼각형? 이 전체 삼각형은 이걸로 만들면 예각 삼각형 이렇게 되는 거죠. 아, 삼각형 만드는 조건도 여기 들어가는가? 아직 안 들어가나 보다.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은 삼각형이 이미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태야. 나중에는 이제 너네 보고 삼각형을 먼저 만들고 삼각형이 될 수 있는 것부터 찾고 그 중에 예각, 직각, 둔각을 찾으라는 얘기도 있거든. 삼각형의 조건은 제곱하지 말고 A와 B 작은 걸 두 개 더한 게 C보다는 반드시 커야지만 먼저 삼각형이 됩니다. 이 삼각형에서 이제 제곱 제곱시켜서 이렇게 삼각형 되는 애들한테만 이렇게 직각, 예각, 둔각이 탄생할 수 있겠죠. 자, 요거도 좀 미리 문제가 나오기 전에 미리 상식면에서 익혀두세요.